와, 말이 되나요? 뒷좌석 이 가격에 이런 실내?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급입니다. 실제 칠 시리즈 바디로 만든 차예요. 그리고 트렁크 한번 보실게요. 와, 미쳤다. 웬만한 에스유브이들보다 넓습니다. 이 엄청난 크기에 연비는 고속도로에서 리터당 이십 킬로미터 이상 나온다고 합니다. 이 차는 그냥 미친 차입니다. 차 크고 연비 좋은데 주행 성능도 정말 좋습니다. 그야말로 완벽한 차. 요즘 시세가 많이 빠져서 이 차를 팔백만 원대부터 만날 수 있는데 안 살 이유가 없습니다. 반갑습니다. 예스카 김 대표입니다. 비엠더블유 오이공디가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차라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요즘은 굳이 비엠더블유 오이공디를 살 필요가 없어요. 왜? 오이공디 가격으로 또는 오이공디보다 좀 저렴한 금액으로 이 녀석을 만날 수 있으니까요. 오이공디보다 윗등급입니다. 비엠더블유 칠 시리즈 바디로 만든 파이브 지티, 에스유브이의 편의성, 세단의 승차감, 그 높은 연비, 주행 질감까지 정말 완벽한 조건을 다 갖추고 있으면서도 지금은 가격이 많이 빠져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만날 수 있는 비엠더블유 오 지티, 어떤 차인지, 왜 이 차를 제가 추천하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십시오. 전장 무려 오천사 밀리미터, 전폭 천구백일 밀리미터, 공차 중량 천구백십오 킬로그램, 거의 이 톤 다 됩니다. 육중한 크기를 자랑하죠. 이 다음 세대 모델이 육 지티인데 G바디로 바뀐 육 지티보다 오히려 이 F바디 오 지티가 디자인 때문에 그런지 요 더 웅장하고 커 보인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아, 육 지티 별로네, 지티는 오 지티가 최고였네 라는 말씀을 많이 하십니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실물 봤을 때 이 포스가 확실히 제가 타던 육 지티보다는 이 오 지티가 더 뛰어난 것 같습니다. 산타페 디엠이 보이네요. 웬만한 국산 에스유브이들이 옆에 와도 얘가 걔네들보다 <laughs> 작지 않기 때문에 위풍당당 압도적인 크기에서 나오는 포스 대단하죠. 엘씨아이 버전입니다. 페이스리프트 부분 변경 모델인데 오 지티는 이천십삼 년식부터 부분 변경이 돼요. 그래서 디테일이 좀 변합니다. 비엠더블유 액티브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들어갔습니다. 칠 시리즈 크기의 비엠더블유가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판매가 되고 있죠. 정말 중고차 시세가 많이 빠진 것 같습니다. 가장 완성도 높은 kidney grille이라고 평가받고 있는 요 콧구멍, 사실 우리가 눈에 익어서 오이공디가 너무 많이 팔려서 이게 지금 봤을 때 요즘 차 같지는 않죠. 가만히 놓고 보면은 변함없이 예쁩니다. 이 디자인은 호불호 없을 괜찮은 디자인인 것 같아요. 물론 우리나라가 해치백을 좀 별로 안 좋아해요. 얘는 정확하게 해치백은 아닌데 크로스오버라고 하는데 뒤에가 세단 형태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이런 류의 차량들이 인기가 없었는데 지티는 예외였습니다. 워낙 가성비가 좋아서 정말 많이 팔린 차죠. 네, 크로스오버 모델답게 트렁크가 세단처럼 열리는 게 아니라 오 도어로 전체가 열리죠. 이거는 해치백과 비슷한 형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요 네트까지 치워서 부피가 큰 짐을 싣기에 좋고, 에스유브이처럼 시트가 사 이 사로 분할되고 앞으로 제껴집니다. 긴 짐, 큰 짐 실을 수 있고 차박도 가능한 차량이죠. 이 지티의 가장 큰 장점으로 보시면 됩니다. 에스유브이의 실용성을 갖고 있다는 거. 실내 공간과 옵션 보겠습니다. 넓은 뒷좌석, 그리고 어이, 압축도 이디 에디션이 옵션이 강화된 모델입니다. 이 점 영 디젤에서 옵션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압축도도 다 네 개가 들어가고 뒷좌석 열선도 있네요. 실내 공간이 정말 넓어요. 그리고 시트가 이렇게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허벅지를 완벽하게 맞춰주거든요. 앉았을 때 이런 느낌 굉장히 편합니다. 정말로. 등받이 각도도 굉장히 좋아요. 장거리 운행할 때 뒷좌석에 있는 승객들은 일 열 시트 앞좌석보다 더 편할 것 같아요. 정말 쾌적한 뒷좌석, 그리고 헤드룸도 넉넉하고요. 뭐 legroom은 말할 것도 없고요. legroom 운동장, 아이소픽스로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데 이게 차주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카시트를 하고 애가 발을 막 이렇게 휘저어도 시트에 안 닿는다고 해요. 그만큼 이게 넓은 게 장점. 이렇게 엉덩이 부분 훅 들어간 거 보이시죠? 오 시리즈랑 비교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 가장 클 것 같아요. 차체 크기, 그리고 그 크기에서 오는 이 뒷좌석 공간. 오 시리즈는 차가 정말 좋은 차가 맞지만 이 뒷좌석 공간이 부실하죠. 얘는 완벽합니다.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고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시동 스마트키, 전자식 기어 레버, 운전석 조수석 메모리 시트, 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습니다. 화면에서 깜빡깜빡 이렇게 보일 수 있는데 정상으로 작동됩니다. 통풍 시트가 없어서 아쉬운데 전동식 스티어링 휠 조절 장치랑 핸들 열선이 있네요. 오 시리즈와 마찬가지로 요 버튼 까짐 증상이 있는 차들이 있는데 얘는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셨는지 크게 버튼 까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확실히 차급이 높아지면은 차주분들이 <laughs> 관리를 잘 하시는 것 같아요. 비슷한 가격의 오 시리즈보다 훨씬 관리가 잘 돼 있고, 이 차도 차주님께서 한 팔백만 원 정도의 수리를 최근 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차에 들어가는 돈도 아까워하지 않으면서 관리를 잘 하신 차량이에요. 이 부분의 레이아웃도 오 시리즈랑은 좀 다르고 당시 칠 시리즈랑 비슷한 느낌. 이 우드 그레인의 광택이라든지 질감, 그리고 운전석 쪽으로 이렇게 보고 있는 레이아웃이 실제로 봤을 때는 굉장히 예쁩니다. 네, 비엠더블유 오지티 어떤 승차감인지 타보면서 느껴보겠습니다. 일단 오지티는 실물 포스가 대단해서 전시장에서 이 차를 보면은 이 차를 생각을 안 하셨던 분들도 구매를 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요. 만약에 비엠더블유 오이공디를 보러 오신 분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요 정도 가격대의 제네시스급을 보러 오시는 분들, 천만 원대 이런 분들이 이 오지티를 보게 되면은 일단 외관 오 시리즈보다 훨씬 웅장하고 큰 맛 때문에 멋지죠. 근데 가격은 안 비싸. 운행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백 퍼센트입니다. 그냥 아, 그래도 수입차라서 좀 불안하지 않나, 돈 많이 들면 어쩌지, 이런 걱정 때문에 안 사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운행을 한번 해보시면은 그런 걱정을 넘어서요, 이 만족도가. 네, 그래서 오래된 수입차를 저는 권하질 않아요. 차를 어느 정도 잘 알고 차에 관심도 있고 추후에 시간을 쓸 수 있는 분들이 이제 오래된 수입차를 접근하셔야지, 그러지 않은 분들이 잘못 사시면은 추후에 고생도 하고 돈도 많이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절대로 오래된 수입차를 권하지 않지만 이 가격대의 수입차만이 주는 특별한 매력이 있거든요. 이 가격대의 국산차는 절대 못 주는 매력이 있어요. 제가 판매자의 입장으로서 권하진 않지만 소비자의 입장으로서 저는 이런 차를 사서 타고 다녔고 지금도 이런 차를 <laughs> 좋아해서 좋은 차 보이면 사고 그러거든요. 필요할 때 제 주변 지인분들한테는 당연히 많이 권해드리고, 그게 연비도 연비지만 이 주행 질감에서 옵니다. 정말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안락하고, 요즘 디젤 인기가 없습니다. 사실 그 인기가 없을 만한 이유가 좀 애매해요. 뭐 환경 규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인데, 연식이 어느 정도 있는 차들은 그런 걱정을 안 해도 되거든요. 어, 종말은 내연기관 전체 가솔린 차들도 함께 올 건데, 물론 뭐 디젤 디피에프도 있고 좀 아무래도 추후에 관리 이슈가 좀 더 필요하니까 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분명히 장거리를 타시는 분들과 연비를 신경 쓰시는 분들은 아직까지 디젤만한 게 없습니다. 하이브리드 비싸잖아요. 그 차 가격 차이의 연료값을 뽑으려면은 굉장히 오래 타야 됩니다. 그래서 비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오히려. 이 디젤은 아직까지는 이 정도 연식이 이제 환경 규제라든지 이런 거 걱정할 필요도 없고, 그리고 워낙 잘 만든 차잖아요. 이 비엠더블유 이 오 시리즈에 들어가는 같은 엔진이거든요. 이 이 점 영 디젤 엔진, 거기에 제트에프 팔 단 미션. 얘는 오 시리즈보다 훨씬 더 안락합니다. 국산 뭐 제네시스 이런 거 생각하면 더 단단한데, 여러분들이 반드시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이 단단함이 불편한 단단함이 절대 아닙니다. 장거리에서 훨씬 편안합니다. 그리고 단단함에도 불구하고 부드러워요. 이거는 미션이 워낙 좋은 것도 있지만 이 서스펜션 세팅, 그리고 요 엔진과의 미션과의 조화, 차체, 기술력 이런 것들이 정말 어마어마하죠. 이 가격이 맞나 싶을 정도예요, 그냥 타보면은. 그러니까 뭐 오천만 원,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이런 차들을 타다가 이걸 타면은 무슨 느낌이 드냐면, 정말 돈 하고 있나? 내가 지금 잘못된 선택을 했나? 왜 그런 데다 돈을 써야 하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이런 차를 타시는 분들, 비엠더블유 오 지티를 지금 타고 계신 분들은 제 말에 공감을 하실 겁니다. 분명히 백 퍼센트. 지금 시세 그분들 차도 지금 뭐 팔백만 원일 수도 있고 뭐 천만 원 초반일 수도 있겠죠. 이 정도의 가격대의 차를 타시는 분들은 비싼 차들이 옆에 지나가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분명히 하실 거예요. 저 돈 주고 왜 저 차를? 왜냐면은 이 차가 이 가격이 믿기지 않을 만큼 주행 성능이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 좋다고만 하는데 단점은 없냐? 라고 물어볼 수 있죠. 단점도 있습니다. 예전에 오 시리즈가 특히 그랬죠. 같은 엔진이기 때문에 얘 전기형 모델도 해당이 됐는데 화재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지알 밸브 쪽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부분은 리콜로 이제 비엠더블유에서 전부 다 조치를 해줬고, 만약에 리콜을 안 받은 차라고 하면은 예, 그거는 받아서 조치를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엔진이 정말 완벽하게 좋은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이슈가 있었죠. 체인 늘어나는 부분. 근데 그것조차도 리콜로 무상 수리를 해줬습니다. 중고차였어요, 분명히. 연식도 오래되고 키로수도 많고 그래서 당연히 뭐 보증 범위 다 끝난 차인데도 불구하고 체인 부분은 비엠더블유에서 무상 수리를 해줬던 저희 고객님들이 많기 때문에 어, 그 부분은 또 괜찮을 거고, 워낙 잔고장이 없는 차고, 뭐 미션은 제트에프 팔 단 미션 뭐 말할 필요도 없는 정, 정말 내구성 좋은 차. 그래서 디젤 차에 듀얼 클러치 들어간 차들은 좀 이슈가 좀 많죠. 근데 그런 차가 아닙니다. 얘는 제트에프 팔 단 오토 미션이라서 어, 디젤 플러스 듀얼 클러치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 차량뿐만 아니라 모든 뭐 국산 수입 다 합친 모든 디젤 차들이 갖고 있는 이제 고질적인 오일 누유 부분, 그 냉각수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이제 타면서 점검을 해야 됩니다. 어, 얘도 키로수가 많아지고 관리가 잘 안 되면은 그런 부분들도 이슈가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구매 전에 꼼꼼하게 확인하고 떠보고 시운전 해보고 함으로써 미리 사전에 그런 고질병들을 확인할 수 있죠. 예, 중고차는 또 보고 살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런 것들을 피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분명히 강조드리지만 수입차입니다. 걱정 많으신 분들, 귀찮은 거 싫어하신 분들은요, 오래된 수입차보다는 국산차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가격에 정말 말도 안 되는 <laughs> 이건 타봐야지 합니다. 예, 정말 말도 안 되는 이 주행 질감, 지금 한 바퀴 타면서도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다시 한번 감동했어요. 왜 그렇게 사람들이 어, 우주 명차라고 하는지. 예, 정말 비엠더블유 요 이 점 영 디젤 엔진의 제트에프 팔 단 미션, 그리고 이 차체 크기 미쳤습니다. 이 놀라운 주행 성능을 이 정도 가격으로 만날 수 있다는 그런 정보를 드리고자 이 영상을 찍은 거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래된 수입차는 권하지 않으니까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하셔서 구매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문제점 하나 발견. 카메라가 좀 다 됐네요. 요게 지금 화질이 되게 안 좋거든요. Around view 카메라가. 이거 고치려면 돈 많이 나올 겁니다, 분명히. 이런 게 국산차와의 차이점이죠. 국산차는 이런 부분도 크게 부담 없이 수리를 할 수 있는데, 얘는 내가 발품을 찾아서 정말 엄청난 노력을 해야지만 요거를 조금 그나마 괜찮게 수리를 할 거고, 아니면은 그냥 안 하는 편이 나을 정도로 비쌀 겁니다. 그래서 수입차를 조심하라는 거예요. 확실히 관리가 잘 돼 있네. 비엠더블유 오지티 이디 에디션 신차 가격 칠천삼백칠십만 원, 삼 점 영 디젤 모델은 팔천사백육십만 원입니다. 현재 중고차 시대 저렴한 차들은 거의 십분의 일 수준인 팔백만 원대부터 만날 수 있습니다. 나는 무조건 큰 차가 좋다. 에스유브이의 편의성을 가져가면서 승차감까지 좋았으면 좋겠다. 장거리도 타야 해서 연비 포기 못하겠다. 국산차 승차감 별로다 하시는 분들께 지금 가격 빠질 대로 빠진 비엠더블유 오지티 강력 추천합니다. 현재 약 백여 대의 비엠더블유 오지티 판매 중이고, 오늘 영상에서 나온 이 녀석은 오지티 후기형 모델입니다. 이천십육 년식 이디 에디션 십오만 삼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고 판매가는 천육백구십만 원입니다. 신차 가격이 칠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대 하는 좋은 차를 저렴한 가격에 그 감성과 성능을 느끼시고 싶으신 분들께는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더 좋은 중고차로 찾아뵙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중고차 친구 예스카 중친 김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대근아, 솔직히 뭐가 더 비싸 보이냐? <laughs> 맞지? <laughs> 얘가 더 비싸 보이지 않냐? 가격 차이 많이 나는데도. 그러니까 얘가 오천만 원대고 얘는 천만 원대. 근데 승차감 얘가 훨씬 좋습니다. 훨씬.